10절 오늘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마태복음 21장 9절에서 10절 말씀을 우리 함께 9절 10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1장 9절부터 읽습니다. 시작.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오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신 본문 말씀을 붙잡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서론에서 반드시 우리 렘넌트들, 우리 더사랑교회 중직자들이 이 기도라는 것을, 이 비밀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축복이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는 신분과 권세를 주셨습니다. 누가 기도할 수 있습니까? 사람들도 다 기도하지요. 그런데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신분, 하나님 자녀의 그 신분을 하나님께서 주셨죠. 그 기도에 자세가 있어요. 기도의 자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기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서는 거예요. 그게 기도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 쳐다보는 시간, 그것이 기도의 자세예요. 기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대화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대화하는 시간이 바로 기도의 시간이에요. 기도는요, 일방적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의 기도와 그게 다른 거예요. 세상 사람들의 기도는 무엇입니까? 일방적으로 주문을 외우고 자기의 소원을 빌고 그것을 위해 열심을 하죠.
그런데 우리의 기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과 소통하는 거예요. 왜 그렇죠? 무슨 차이점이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세요. 지금도 살아계시고 우리의 기도를 기다리고 계세요. 그게 다른 거예요. 그게 기도의 자세예요. 그러면 하나님과 대화를 하려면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을 잘 알아야겠죠. 그러면 기도의 내용이 달라져요. 세상 사람들과 기도의 내용이 달라요. 세상 사람들은 전부 나를 위해서, 나의 것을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창세기 3장, 6장, 11장의 내용으로 기도해요. 그런데 우리의 기도는 무슨 기도입니까? 성삼위 하나님을 바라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9가지 축복을 우리가 기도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축복으로 뭐 하려고요? 3시대를 보고 3시대를 살리려고. 전도와 선교를 두고 237 5천 종족을 두고 3시대를 두고 우리 렘넌트를 두고 하나님께서 이 축복을 주셨어요. 우리가 하는 기도는, 우리의 기도의 내용은 393 다 이 속에 있어요. 이게 다른 거예요. 이 세상의 기도와 다른 거예요. 자, 우리가 그 내용의 기도를 할 때 이제 우리가 기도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의 방법. 기도의 방법은 무엇이냐면 영적인 호흡이 돼야 돼요. 자, 숨을 쉬는데 힘든 사람 있어요? 우리 렘넌트들 숨을 쉬는데 힘들어요? 아니죠. 내가 하루에 몇 번 숨 쉬는지도 우리는 몰라요. 지금도 숨을 쉬고 있어요. 그게 내가 건강한 거예요. 그런데 건강하지 않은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병원에 있으면 그런 거 본 적 있어요? 코에 이렇게 산소를 꽂고 있어요. 숨을 잘 못 쉬니까. 영적으로 건강한 사람은요, 기도를 호흡처럼 해요. 영적인 호흡. 24.
기도는요, 호흡을 하면요 어때요? 내가 호흡을 하는지 하고 안 하는지 모를 정도의 상태는 그냥 내 몸이 어떤 상태예요? 편안한 상태예요. 숨이 들어갔다가 내뱉으시고 자연스러운 상태예요. 편안하죠. 그래서 내가 열심히 달리기를 했어요. 그러면 숨이 어떻게 돼요? 헐레벌떡 헐레벌떡. 그러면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게 막 느껴지죠? 내가 화가 났어요. 화가 나면 어떻게 돼요? 또 가슴이 콩당콩당 숨이 빨라져요. 영적인 호흡, 그게 기도예요. 진짜 건강한 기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 응답받는 기도는 기도할 때 어떤 상태가 되냐? 평안해요. 평안이 찾아와요. 그 기도를 드려야 돼요. 그러려면 우리가 집중을 해야 돼요. 기도에 집중을 해야 돼요. 호흡도요, 내가 집중해서 하면요, 더 많은 공기를 들이마시고 더 나쁜 것들을 내뱉고 우리 몸에 더 좋은 집중의 호흡을 하면요, 몸이 살아나게 되어 있어요. 집중으로 호흡하면. 그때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집중을 해야 돼요. 집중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문제와 사건과 만남 속의 이유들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그러려면 어떻게 되죠? 힘이 있어야 돼요. 힘이 있어야 호흡을 할 수 있어요. 우리의 몸에 근육이 없으면요, 호흡을 할 수가 없어요. 우리의 영혼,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예요. 영적인 힘이 있어야 기도할 수 있어요. 내가 기도가 안 돼요. 영적인 힘이 없는 거예요. 기도하세요. 다시 도전하세요. 시작하세요. 그러려면, 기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하려면 반드시 두 가지가 있어야 돼요. 시간을 드려야 돼요. 내 시간을 내야 돼요. 내가 노는 시간을 줄이고 텔레비전 보는 시간을 줄이고 잠자는 시간을 줄이든지 뭐 다른 시간들을 줄여야 돼요. 그렇죠? 시간을 내어야 돼요. 그리고요, 또 기도할 수 있는 장소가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주일날 모여서 시간을 내서 이 교회에 와서, 더사랑교회에 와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주일날 기도할 때는 집중이 잘 되죠. 힘이 있죠. 주일날 393 기도하며 너무 평안하죠. 그게 기도의 비밀이에요. 그것을 이제 우리 렘넌트들이 집으로 현장으로 자, 그 응답을 받길 원합니다. 오늘 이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에 이제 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장면이 말씀에 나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에 읽었지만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갔습니다. 어떤 사람이 성을 들어가는데 나귀를 타고 들어가냐면 평화를 전달하는 사람들이 나귀를 타고 들어갑니다. 또 승리를 전하는 정복자들이 이 나귀를 타고 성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 예루살렘은 누구입니까? 바로 나예요. 예루살렘은 나예요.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나에게 오셨어요. 어떤 무엇을 가지고요? 평화와 승리를 가지고. 예수님은 정복자예요. 오늘 이 예루살렘에 정복자로 들어가신 거예요. 오늘 나에게 예배드리는 오늘 이 시간 나에게 예수님께서 나를 정복자로, 나의 정복자로 평화와 승리를 가지고 오신 거예요. 그 예수님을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제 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성전에 가셨어요. 그리고 성전을 수리하셨어요. 무슨 말입니까? 내가 바로 너희가 기다리던 오실 메시아. 내가 바로 성전의 주인이야. 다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 무화과 나무의 비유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무화과 나무는요, 이 이스라엘 나라를 상징하는 나무예요. 그러면서 이 이스라엘 나라의 미래를 예언의 말씀들을 하셨어요. 그러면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오늘 마태복음 21장 22절에 예수님께서 하셨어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21장 22절 시작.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예수님께서 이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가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면 다 받을 것이다. 그럴 때 이제 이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나라의 대제사장들이 도대체 예수님이 무슨 권위로 지금 예루살렘에 나귀를 타고 들어오고 성전을 수리하고 이스라엘의 미래를 말하고 이 성전에서 설교를 하고 있느냐? 예수님이 도대체 누구이냐? 당신이 어떤 권위로 설교를 하느냐? 바리새인들이 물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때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포도원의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이제 경계하고 예수님의 권위를 묻고 하니까 예수님께서 포도원의 농부의 비유를 하셨어요. 한 포도원에 있어요. 주인이 이제 다른 나라에 잠시 일을 보러 가기 위해서 이 포도원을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맡겼어요. 그리고 이제 열매를 거둘 때가 되어서 이 포도원의 주인이 종을 보내서 열매를 거둬오도록 했어요. 그런데 이 농부들이요, 그 주인이 보낸 종들을요 죽였어요. 그리고 이 주인이 이제는 자신의 아들을 보냈어요. 너가 가서 그러면 열매를 다 거둬오너라. 그런데 이 농부들이 주인의 아들도 죽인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그 포도원의 주인이 이제 돌아오면 그 농부들은 어떻게 되겠느냐? 그때 바리새인들이 이 예수님의 비유를 듣고 그 농부가 자신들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자신들인 줄 알고 두려워했다. 이렇게 마태복음에 기록되어 있어요. 결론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 반드시 마지막 기회예요. Remnant 시기는 마지막 기회다. 뭘 하는 마지막 기회냐? 세 가지의 답을 내리는 마지막 기회예요. 첫 번째, 우리 렘넌트들이 반드시 나의 복음, 이 답을 찾아야 돼요. 나의 복음. 바울이 나의 복음, 그것을 이 현장에 전달했어요. 복음은 목사님이 말하는 교회에 있는 성경에 있는 복음이 아니고 나의 복음이에요. 목사님, 왜 매일 복음을 이야기해요? 성경이 말하는 게 복음이에요. 매일 복음을 이야기해야 돼요.
그게 지루해 보여요? 그게 부족해 보입니까? 아니에요. 복음 때문에. 나의 복음. 그 복음이 무엇입니까? 나에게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것을 우리 렘넌트들이 한 주간 동안에 뭐 해야 돼요? 믿음의 고백을 드려야 돼요. 그게 나의 복음이에요. 바울이 그래서 나의 복음이다. 믿음의 고백을 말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에게 찾아오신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오늘 평화로 승리로 나에게 찾아오신 거예요. 나의 주인으로 오신 거예요. 그래서 이 복음의 답을 내린 우리 렘넌트들이 이제 나의 기도를 찾아야 돼요. 나의 기도. 나의 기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그 393으로. 393 기도문 우리 렘넌트들이 계속 집중해 보세요. 도전해 보세요. 집에서 혼자서 도전해 보세요. 393 기도문 영상이 우리 유튜브에 있죠. 들어보세요. 혼자 있는 시간에 꼭 한번 도전해 보세요. 그리고 하루에 한번 393 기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거, 나의 기도. 그러면 그 속에서 나오는 축복이 있어요. 응답이 있어요. 그게 바로 나의 전도예요. 나의 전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복음이 빛이고 소금이고 너무나도 값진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나의 전도가 나와요. 나의 전도가 어디서 나옵니까? 내 인생의 수많은 만남 속에서. 어디에서 나옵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붙이신 렘넌트들을 통하여서. 그게 나의 전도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 마지막 기회예요. 뭐 찾는 기회예요? 나의 복음, 나의 기도, 나의 전도로 답을 내리는 마지막 기회예요. 그래서 오늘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신 예수님, 그분이 어디로? 나에게로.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한 주간 동안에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이 복음으로 답을 내리고 믿음의 고백 드리는, 또 나의 기도, 나의 전도를 찾는 축복 기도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이 말씀을 붙잡고 생각하면서 묵상으로 393 우리 기도문 우리 함께 같이 믿음의 고백 드립시다. 우리 393 기도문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합니다. 성부, 성자, 성령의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으로 내 안에 충만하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이 시간 내게 9가지 보좌의 축복이 세팅되게 하옵소서. 보좌의 축복과 시공간 초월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내게 임하게 하옵소서. 237 나라 살릴 빛의 증거가 나에게 충만하게 하옵소서. 내 안에 심어놓으신 하나님의 형상과 생명이 회복되고 에덴의 축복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나에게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시고 나의 모든 현장에 말씀이 성취되도록 인도하옵소서. 나에게 맡기신 교회와 학교 현장과 미래 살릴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